치즈케이크 샌드피자 미디움 사이즈로 도착했네요. 고객이 가장 추천하는 기업 피자 전문점 부분 1위 선정. 이것이 우리가 도미노를 사랑하는 이유 적혀있군요. 30일 할인 쿠폰도 있고 피자 금액 20% 할인. 피자를 방문해서 가져오면 몇 프로 할인 받죠? 30% 할인 받나? 짜잔! 자, 맛있게 보이네요. 일단 저도 개인적으로 도미노 피자를 가장 좋아합니다. 좀 밑에가 얇지만, 도우가 얇지만 그래도 맛있어요. 얘도 얇은 도우가 얇네요.
얘는 단호박.
자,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도우와 이 토핑 사이에 육즙이 있네요. 육즙이. <laughs> 뭐 피자에 육즙이 있지? 신기하군요. 치즈의 그 약간 느끼한 맛이 살짝 있지만 달달한 맛도 있고, 또 새우가 맛있죠. 그냥 먹기 좀 맹맹하다면 역시 핫소스. 저도 핫소스를 참 좋아하는데요. 한번 뿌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핫소스 맛으로 먹는 피자 먹을 줄 모르는.
피자 먹을 줄 모르는 사람은 이렇게 핫소스 뿌려갖고 핫소스 맛으로 먹는다고 그런 얘기도 있어요. 하지만 이게 나은 걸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? 빨리 배달 오네요. 정말 주문한 지 한 30분 만에 바로 도착하는 신기한 빠른 신속 정확한 도미노 피자입니다. 그럼 도미노 피자 먹방을 피클 하나 먹으면서 마치도록 할게요.
못 살아.
아이고.
너가 막 팍 하니까 밥풀이 다 튀어나왔잖아. 혼자 물을 드시고. 물이 안 나와 지금 저렇게 하면.